이 규정에 따르면 오 년 이상의 징역, 무기징역, 그리고 이 행위로 인해서 본인이 얻은 이익의 두 배에서 여섯 배까지의 벌금형까지 처할 수 있는 범죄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 이게 전부 다 죄가 인정된다고 하면 지금 언론에 알려진 방시혁 의장이 얻은 이익이 한 사천억 정도 되거든요. 요건으로만. 뭐 최소 오 년 이상의 징역이니까 이거는 뭐 실형을 피하기가 어려운 거죠. 그러니까 최소 감형, 감옥도 한 삼 년 이상 갈 수도 있고 거기다 벌금형까지 부과되거나 그 금액 몰수할 수 있는데 이게 사천억이니까 최대 이조 사천억의 벌금형까지도 물릴 수 있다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다 인정되면 방시혁 의장은 파산이죠.
근데 상장 폐지 요건이 되진 않죠?
그러니까 상장 폐지까지 하기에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주주가 뭐 몇 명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상장 폐지가 되면은 기존 주주들도 다 지금 엄청난 피해를 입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 상장 폐지가 되면 거의 대부분 주가가 뭐 반토막, 반토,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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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분의 일 토막, 뭐 천분의 일 토막까지 나기 때문에 상장 폐지라면 일 기존 주주들, 그러니까 아무런 피해 없는 선량한 주주들까지도 피해가 생겨서 그렇게까지는 안 시킬 건 같지만 뭐 주가 하락은 뭐 피할 수 없는 상황이고 굉장히 악재죠.
아무래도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이제 주식 가지고 장난치는 걸 없애겠다라고 폐가망신시키겠다라고 한 그 이후에 이제 예.
폐가망신시킨다고 해. 일 호 사례가 될 수 있는.